이제 저는 그 여성 촬영 감독으로서 여성의 시선에 대한 <laughs> 질문을 자주 받는데, 여성으로서 촬영을 계속한다는 것은 한편으로 이제 표준 산업 체형이랑 이제 저와의 불화가 있는 거거든요, 약간의. 그래서 그 촬영 리그를 좀 독창적인 방식으로 쓰게 돼요. 그게 이제 촬영의 표면에 많이 담기게 되고요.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저는 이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특히 다큐멘터리 촬영 안에서는 카메라 뒤에 있는 사람의 관계와 실제로 카메라 앞에 있는 사람 사이에 생기는 어떤 무대적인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건 뭐냐면 어떤 종류의 정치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냐, 그 관계가 어떤 흐름으로 만들어지냐가 결국에는 카메라 안에 담기는 내용에 담기게 되는 것 같고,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트라우마 상태에 있는 인물이나 아니면은 이제 남성주의 체제에서 밀려나 있는 사람들을 다루는 촬영에 자주 선택되곤 하는데요. 제가 위협적이지 않다. <laughs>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동을 하고, 반대로 굉장히 위압적인 남성을 제가 촬영을 하게 될 때 반대로 그 위압감이 굉장히 투명하게 담긴다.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내용에 은밀하고 또한 굉장히 전면적으로 담기게 되는 것 같고요.
함께 생활을 하고 동시에 또 인터뷰를 하고 촬영을 하면서 어떤 장면을 찍고 어떤 장면을 찍지 않을지 그것에 대한 합의가 네 사람이 끊임없이 이루어졌을 것 같은데요.
에길보라 감독의 정말 훌륭한 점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은 이제 인터뷰를 하는 사람을 절대 착취하지 않는다라는 본인의 굉장히 명확한 선이 있었었던 것 같고, 이제 카메라가 꺼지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이 그 다음 날을 살 사람이고, 다음 날 아주머니 또 밥을 지으시고 혹은 자기 손자를 돌보고, 이 사람의 이러한 일상이 계속해서 있을 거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인터뷰를 진행하는 감독이었기 때문에, 그 과정에서 이제 제 마음의 변화는 이제 처음에 탄아주머니가 첫해 한국을 방문하셨을 때 사실은 한국의 남성인 그 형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두려워하셨었거든요. 또 그 다음에 오셨을 때 아주머니의 태도가 다르고, 최종적으로 이제 민간인 법정에 서셨을 때 아주머니의 태도가 완전히 다 계속 그 변화하는 얼굴이 있었었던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변화하는 얼굴을 보면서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 이야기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그 사람의 얼굴이 어떻게 변화하는지, 어떠한 존엄과 긍지 혹은 보는 사람으로부터 존경의 마음만을 이끌어내는 그 얼굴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경외심을 가지면서 이제 바라보고 촬영을 했었었던 것 같고요.